안녕하세요. 산타젤라 TV의 안젤라입니다. ASMR은 뻥이고 <laughs> 네, 이제 호스텔 도착했는데 지금 시간이 9시 40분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오늘 이력서 이제 수정해가지고 여기 호스텔 주변에 있는 호스텔 룸메이트들한테 이력서 한번 확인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영어가 완벽하지 않으니까 또 못하니까 미국인 친구랑 영국인 친구들한테 부탁해가지고 두 번 수정하고 나가지고 이제 프린트를 해야 되니까 이력서를 출력을 하러 갔어요. 그래서 이력서 출력을 하고 20장을 출력하고 나서 이제 스벅 가가지고 막 잡을 검색을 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바리스타 job, 풀타임 잡 이런 거는 거의 빨리 채용 마감이 되고 또 멜버른 그 바리스타 원하는 자격 코스가 엄청 높대요. 그래가지고 웬만한 그냥 바리스타도 한국에서 오면 여기서는 이제 더 하이 클래스로 원하니까 엄청 잘하는 사람을 요구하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 이제 뭐 1년 정도 그냥 매뉴얼 따라서 일한 경험만 있어가지고 네, 그래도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이력서에다가 그 바리스타 경력도 적어가지고 찾아갔는데 그 검트리에서 서칭을 해가지고 그냥 바로 찾아갔어요, 직접. 이제 이력서를 바로 안 주고 메일로 보내니까 엄청 답변도 많이 없고 아, 이게 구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지원한 거는 한 군데에서 인터뷰 보러 오라고 해가지고 오늘 5시에 인터뷰 한 개 보고 이탈리아 레스토랑이었거든요. 이제 그거 한 개랑 또 나머지 한 개는 그냥 제가 직접 찾아간 곳 있었는데 이제 오늘 이력서를 출력해가지고 거기 갔어요. 왜냐면 거기 월트 디지니 건물, 회사 건물 1층에 있는 네이키드 에스프레소 커피라고 거기서 풀타임 잡을 구하더라고요. 근데 갔는데 이제 제가 원어민이 아니니까 딱 바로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Austrian 호주 사람 맞냐고 물어보길래 아, 우리는 호주 사람 뽑는다고, 그리고 네 영어가 충분하지가 않으니까 우리는 니한테 인터뷰 주기 그럴 것 같다 하는데 아, 진짜 너무 슬픈 거예요. 그거 한 번인데. 아, 그래서 아, 괜찮아 하면서 나왔는데 좀 뭔가 씁쓸? 그 슬픈 그 뭔지 알죠? 자괴감 드는 거? 그래가지고 이제 나와가지고 아, 그래도 괜찮아 하면서 인터뷰를 다른 곳 오늘 약속 잡아놓은 5시 인터뷰를 갔어요. 근데 거기는 이제 이탈리아 레스토랑인데 직원분 파트타임 잡 한 분 계시더라고요. 말레이시아 사람인데 그분이 아마 그만두셔가지고 이제 제가 그거를 대타로 받아서 하는데 돈이 캐쉬잡인데 이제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일을 구해가지고 나머지 시간에 다른 일을 구할 수 있으니까 좀 안정감을 찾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냥 다 알겠다고 했는데 솔직히 그거 다 불법인 거 아는데 그냥 저는 이제 그 일 배우면서 샌드위치도 만들고 cashier도 하고 바리스타도 하니까, 그리고 다 손님들 다 오스트리아 사람이라 가지고 응대하기도 편하고, 아, 편한 게 아니라 이제 그걸 배울 수 있잖아요. 제가 영어 실력도 더 늘리고 일하는 것도 배울 수 있고 커피 라떼 아트도 배울 수 있고, 그런 점이 이점이라고 생각해서 일단 시급이 엄청 낮지만 그래도 그거를 선택했고 내일은 trial 하러 갑니다. 2시간. 그리고 그전에는 제가 집을 그쪽 주변에 구할지 거기가 이제 city에서 한 3, 40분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그래서 좀 멀긴 한데 그래도 급한 사람이 일단 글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방값이 주변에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여기는 쉐어하우스로 해서 뭐 $160 정도 줘야 되면 거기는 private room 해가지고 $160에서 $200 정도 하는데 저는 그 정도면 private room에서 조금 멀리 살 생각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자리를 정착하고 나면 그 뒤에 이제 나머지 시간 활용해가지고 RSA 자격증 따고 저녁에 파트타임 job도 구해가지고 저녁까지 일할 수 있는 그 풀타임으로 7시간, 주 7시간 네, 일해보려고 합니다. 쉽진 않겠지만 그냥 저는 이렇게 일하면서 정착하는 방법이랑 뭐 커피 내리는 거 이런 거 배워보고 싶었던 것들 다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유 시간에는 이제 해보고 싶었던 것들 유튜브 하면서 제가 뭐 노숙자분들한테 밥 사주는 거랑 뭐 인터뷰 워홀러들한테 인터뷰 보내는 거랑 이런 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 못하니까 <laughs> 이제 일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saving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더 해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1, $2에 욕심내야 되는 거 맞긴 한데 그런 큰 돈 보려고 하다가 오히려 더 시간 낭비하고 뭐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으니까 네, 저는 일단 이 일을 뭐 불법이든 합법이든 <laughs> 네, 돈 조금 줘도 이제 학원 다닌다고 생각하고 돈 받고 하긴 학원 다닌다고 생각하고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호주 워홀 오시면 정착하실 때는 일단 호스텔 2주를 끊고 그 사이 그러면 이제 마음의 안정이 생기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계속 job 구하고 친구들 좀 만들고 그리고 나서 이제 bank 그 은행 계좌도 파고 그 뒤에 저는 일을 잡은 뒤에 집을 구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여기는 교통비도 비싸니까 최대한 그 일자리 주변에서 구해가지고 아니면 뭐 중간 지점, 시티에서 조금 떨어져도 한 2, 30분 걸리는데 있으면 왔다 갔다 걸어 다닐 수 있으니까 운동 삼아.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2주 정도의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일주일 동안 엄청 불안했거든요. 여행도 제대로 못하고 계속 이력서 수정하고 적고 스트레스만 받고 계속 밥만 먹고 살만 찌고 <laughs> 네, 그런 시간을 보냈는데 그래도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이제 성취감도 들고 작은 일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도 많이 생겼고 뭐든지 겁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저도 한인잡 진짜 0.1% 생각하긴 했는데 영어 저도 못하지만 진짜 한인잡 하기 싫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저는 영어 실력을 좀 더 늘리고 싶고 잘하고 싶고 이래서 진짜 한두 푼 더 버는 것도 좋은데 더 안정적이고 더 편안한 곳에서 저는 좀 안 해본 것들에 대해서 부딪혀보고 싶어요. 솔직히 지금 다른 분야에서 일하는 것도 있고 처음에는 진짜 아, 내가 이런 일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내려놨고 다른 나라에 있고 진짜 하고 싶었던 거 다 해봐야지 이런 생각이에요. 지금은 진짜. 영상 이거 유튜브 하는 걸로 돈도 벌어보고 싶었고 솔직히 이거 유튜브 하는 거 뭐 돈 아니라고 해도 기록용이긴 한데 네, 저는 이런 거 정보 공유해가지고 이제 돈이 없으니까 용돈벌이라도 <laughs> 하고 싶어요. 솔직한 마음으로는. 근데 이제 빨리빨리 이게 안 되더라고요. 뭐 조회수 기대했던 것보다 안 나오고 그래서 포기하고 그냥 진짜 마음 편하게 하다 보면 이제 사람들이 찾아주겠지? 그런 생각입니다. 이 사이에 여러분 지금 뭐 해야 되시는지 아시죠? <laughs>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일을 빨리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말해봅니다. 아무튼 <laughs> 호주에 오는 데까지 저는 진짜 몇 시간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이거 실행하는 데까지 그냥 티켓팅하고 오면 끝이에요. 솔직히 여행이랑 다른 것도 없고 저도 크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냥 와가지고 숙소 잡고 그냥 살아가는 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냥 여행이랑 똑같이 오셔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면 엄청 마음 편하게 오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거 오셨을 때 엄청 겁내지 말고 두려움 없이, 그리고 한국에 있었던 일들 다 떨쳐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생각한다는 심장 그 마음으로 그리고 돈 벌고 새로운 경험 쌓고, 네, 하고 싶었던 것들, 못했던 것들, 뭐 창업이면 뭐 프리랜서로 하셔도 되니까 저도 이제 그렇게 할 마음이 있거든요. 이제 좀 정착할 수 있는 먹고 살 만큼의 돈만 벌면 이거 일하고 나면 한두 달 뒤쯤에 또 이것저것 알아보고 도전해보고 싶었던 것들, 그리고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메시지들, 그런 영상도 찍고 싶거든요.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아직 이제 step by step 차근차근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두려움 없이 한국에서 뭐 스트레스 받으셨다면 도피해서 오셔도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솔직히 저도 돈 때문에 온 거 맞긴 맞거든요. 근데 이제 돈도 돈이지만 최소한의 자기가 지켜야 될 기준은 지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뭘 하고 싶었는지 아니면 뭐를 해보고 싶었던 건지, 네, 그런 기준을 한 3개 정도만 세워서 와도 저는 이제 뭐 바리스타 한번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혼자 독립해보는 거, 이제 집 구하는 방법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유튜브 영상 찍어가지고 여행 영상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거. 아, 또 한 개가 더 있는데 이제 You are doing well이라고 너는 진짜 잘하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뭐 그런, 아직 구체적이진 않은데 그런 프로그램 같은 걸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런 웹사이트 만들어서 멘토링 해주는 거 있잖아요. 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해주면서 더 힘을 받는 사람이고, 저로 인해 가지고 또 많은 친구들이 아, 언니 때문에 뭐 여행 여기 갔어요. 언니 때문에 정말 좋았던 일들이 있어. 이런 말을 들으면서 정말 감동이 있었고 더 힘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더 앞으로 나아가고 싶고, 그래서 다 좋은 말을 하면 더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고, 또 좋은 소리를 들으면 또 좋은 일들이 생기니까, 네, 무슨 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저는 그런 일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까지 오기가 진짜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많은 시간이라기보다는 결정하는 데까지, 결심하는 데까지, 그리고 힘들게 보냈던 시간을 이제 견뎌내고 일어서기까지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생각해요. 저의 성격에 비하면. 저는 진짜 생각하는 대로 바로바로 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저도 사람인지라 막 이것저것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아, 뭘 해야 되지에 대한 고민들, 내가 뭘 진짜 더 좋아하지? 하는 생각들을 했는데 저는 지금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 하고 있고, 그리고 좋아하는 것들을 다 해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제가 디자이너 잡을 하면서 진짜 하고 싶었던 성취감들도 느껴봤고, 또 디자인을 이제 포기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포기가 아니라 저는 계속 이어서 할 거예요. 그리고 많은 것들이 이제 디자인을 하면서 배웠던 것들이 지금도 아직까지도 유용하게 쓰이고 있고, 네, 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창업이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말만 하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있어야 하는데 막상 이제 퇴사를 하고 나오니까 뭐 아무것도 없이 나와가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이제 사회생활 그 안정적인 직장에서 그 안전한 지대 있잖아요. 여러분 그 부모님들이 말하시는 그냥 월급쟁이로 살아라, 돈 많이 벌고 돈 안정적으로 받고 그냥 그렇게 살거라 라고 했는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두고 나와가지고 창업, 그만두고 나와가지고 이제 창업 바로 하려고 했는데 이것저것 아이디어인데 정리는 안 돼 있고 여행은 하고 싶고, 그러니까 원래 주 목적은 전 세계 일주를 먼저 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다 하고 나니까 또 여행이 더 하고 싶긴 한데 이제 돈을 벌어가지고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 아이디어를 정리해서 실행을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앞으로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이제 새내기 워홀러니까 이제 과거는 다 잊었고 <laughs> 밑바닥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함께. 알겠죠? Here we go. 그리고 지금 워홀러 오시려고 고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작은 힘이나마 되고 싶으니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리고 멜버른 사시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만나서 밥 한 끼 아니면 뭐 힘든 일 툴툴 털어버리고 같이 좋은 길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타젤라였어요. 안녕.